네, 안녕하세요. 실버용품을 리뷰하는 늘찬 복지용구입니다. 어, 삼인 라이프롬이라는 회사에서요, 이 제품의 이름이, 아, 제가 보고서 오늘 놀랐어요. 너무 에이에프엠 공사라는 제품인데요. 오늘 이 제품을 제가 사진상으로 한번 보고 실물을 제가 처음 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어, 여태까지 제가 봤던 미끄럼 방지 매트 중에서 기능성은 얘가 일 등입니다. 제가 좀 설명을 간단하게 한번 드-, 너무 놀라서 제가 놀란 가슴을 좀 이렇게 좀 추스리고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사이즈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구십에 육, 구십 바이 육십입니다. 중대형 사이즈고요. 중대형 사이즈이면서 화장실 앞, 그리고 거실, 그리고, 어, 어르신 침대 앞에, 그리고 현관에 두루 사용할 수 있다는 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바로 이 미끄럼 방지 도트입니다. 이 미끄럼 방지 도트가요, 이렇게 보면 전부터 해서 문양이 커지면서 작아지는 방식으로 해서 상당히 그 높이감도 있고요. 제가 이렇게 바-, 손으로 이렇게 문질렀을 때, 어, 실제로 손에 느껴집니다. 미끄럼 방지가 되는 어떤 그 느낌이 손으로 느껴져요. 그 정도로 미끄럼 방지 효과가 다른 제품에 비해서 한 단계 좀 위다. 이렇게 좀 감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미끄럼 방지 매트가, 어, 너무 가벼운 제품도 있고 그리고 너무 무거운 제품도 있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가 일 점 오 킬로그램이에요. 이게 일 점 오 킬로그램이 어떤 의미냐면요. 어, 미끄럼 방지 매트도 바닥에 깔았을 때 이제 스스로 이렇게, 어, 바닥에 접지되는 능력이 있거든요. 미끄럼 방지 매트가 가벼우면 어떻겠어요? 미끄럼 방지 매트가 가벼우면 바닥에 이렇게 접지하는 능력이 살짝 무거운 제품보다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바닥에 어떠냐면요, 이렇게 보-, 제가 보여드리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무게감이 있으니까 바닥 접지가 좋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을 제가 바닥을 보고 또 한번 놀랐어요. 이게 사실 뭐 미끄럼 방지 매트를 보고 놀란다는 게 사실은 조금 좀 그 어불성설이 있는데, 이 제품 제가 이런 제품들을 많이 만지다 보니까, 자, 보세요. 이 물 빠진 구멍도 엄청 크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보겠습니다. 이렇게 코너 보세요. 사이드. 이 사이드에 보시면요, 이, 어, 물 빠짐 그 워터홀이, 물, 물이 빠지는 워터홀이 적용이 돼 있고, 요 사이드에 바가 하나씩 이렇게 덧대 있어요. 덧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바닥 접지를 더 강화시켜 주는 겁니다. 이 절대 안 밀립니다. 이거 제품이 절대 안 밀려요. 나중에 저희가 사진 찍을 때 한번 보겠지만, 이 보시면 보-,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그 사이드에 요렇게 보시면 사이드에 요렇게 요런 바가 하나씩 그 사이드에 덧대 있어요. 그래서 이 바가, 어, 전체에 다 덧대 있습니다. 그 사이드, 자, 사이드, 그러니까 미끄럼 방지 매트 이 사이드에 다 요 바가 이렇게 덧대 있어요. 그래서 바닥 접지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볼게요. 어, 예전에 그 고무 소재 제품들이 많았었는데 그 유해물질 이슈 때문에 최근에는 실리콘으로 다 이렇게 어, 매트가 변경이 되고 있는데요. 이 제품도 역시 마찬가지로 실리콘 소재로 어, 이렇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실리콘 소재의 강점은 뭐냐면 고무, 소, 고무 매트에서 나는 석유 냄새가 없다는 거예요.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전혀 없습니다. 아, 바로 깔아도, 바로 깔아도 그, 어, 냄새가 나지 않기 때문에, 어, 상쾌하게 또는 이제, 어, 불쾌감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이 노인장기요양보험 복지용구로 등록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어, 장기요양 등급이 있는 어르신께서는 일 년에 다섯 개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어, 이 제품 강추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안 좋은 제품은 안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거든요. 아니면 영상을 안 찍어요. 근데 이 제품은 좋아요. 좋고 기능성 면에서는 좋다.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얇은 제품들은 제품을 잘라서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잘라서는 사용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제품도 두껍고, 그리고 이렇게 그 사이드에 그 이렇게 이렇게 그, 어, 접지 마감 처리가 돼 있기 때문에 잘라서 사용하시는 거는 권장을 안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그 삼 인 라이프롬의 AFM-04 제품을 좀 소개를 드렸습니다. 상당히 만족스러웠고요. 사실 살짝 놀랐습니다. 아, 이 제품은 노인장기요양보험 복지용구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아, 늘찬복지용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그리고 자사몰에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아, 스마트 스토어에 들어오시면은요, 그 미끄럼 방지 매트류를 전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제품이 많이 구입이 되었고 리뷰는 어떤 제품이 좋고 꼼꼼히 확인하시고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판매자가 추천하는 제품이 좋은 게 아닙니다. 구매자 분들이 많이 구입하신 제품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들어오셔서 눈으로 확인하시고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깜짝 놀랄 만한 복지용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즐거운 한 주 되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